오늘 알아볼 것은 뭘까요? 피카츄. 그래, 오늘은 특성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야. 먼저 포지션별 있어야 할 특성을 알려줄게. 지금 대헤딩 시대에서는 라브나 강뚝 없으면 흑우인 거 알지? 둘 다 없으면 라브를 먼저 다는 걸 추천해. 라브나 강뚝을 가진 선수는 많으니 재료 설명은 넘어가겠다. 드리블 공격수는 라브나 빠드 다는 것을 추천한단다. 빠른 드리블의 장점은 개인기로 인한 delay가 없는 점이지. 양쪽 윙은 빠드랑 정슛을 추천한다. 윙은 드리블과 속도가 중요하니 빠드를 달아주고 페널티 박스 밖에서 감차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정슛도 추천한다. 미드필더는 더 방점패를 달아주고 중거리를 위한 정슛, 수비를 위한 적태를 달아주는 것을 추천한다. 방향 전환 패스 갖고 있는 선수 목록이다. 수미는 적태나 화건 만약 키가 크다면 강뚝도 추천한다. 수비수는 강뚝이 1순위 다음 순으로 적태를 추천한다. 풀백은 적태와 빠득 추천합니다. 다음은 그 외 특성에 대해 알려주겠다. 첫 번째는 두 번째 활력이다. 내 선수가 체력이 낮은데 쓰고 싶다면 이 특성을 다는 걸 추천한다. 후반 역전 노릴 때 유용하다. 두 번째 활력 달려있는 선수 목록이다. 다음은 코너로 돌진이다. 이건 잘못된 번역인데 후반 끝날 때쯤 지고 있다면 코너킥 상황 때 알리송 마냥 공격에 참여한다. 영상은 여기까지다. 시청해줘서 감사하다.